안녕하세요. 주문 되나요? 네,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.
차가운 걸로요?
네네, 시원한 걸로.
드시고 가시는 거세요?
아니요, 포장이요.
네, 6,400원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여기는 대구고요. 네, 오랜만에 대구 왔습니다. 오늘 제 친구랑 부산 쪽으로 여행을 가볼까 하는데, 이 친구 제 채널에 한번 나왔던 친구인데 개미핥기라고 아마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아요. 데려온다 그래가지고.
그래.
니 어디 있노 도대체?
그래.
뭐 헛개서 와 이래 많노?
아, 야, 그래.
자, 야, 들어. 야, 오늘 한껏 꾸몄네?
오늘 바닷가 가는 날 아이가.
어? 한껏 꾸몄네 오늘?
가자, 가자, 가자미.
가자. 준영아, 인사 한번 해야지 그래도.
아, 여러분 운전 중입니다. 잠시 wait a minute. 빨간불 해볼게요.
왜 한번 해? 일단 해운대로 가자.
그래.
날씨가,
아니, 부산 보니까 비, 오늘 내일이 훨씬 낫더만.
아 그래?
비 절대 안 오던데.
날씨가 흐린데? 내일 가자 했지 않나요? 그래서
말이 많노니. 니 혓바닥에 줄자 달아놨나? 와 이래 기노 혓바닥에. 가면 가는 거지.
밥 먹나?
아, 뭐야지. 무라카미 하루키.
오케이. 따랐다. 오늘 입술에 뭐 양껏 발랐네. 뭐 양껏.
아, 잘 안 바르는 키엘 발랐다.
얼마 안 걸리네?
모닝커피.
잘해라.
Ayo, long time no see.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 오늘 체코제랑 부산 여행 가려고 다시 돌아온 간지리안입니다. 예, 안전운전. 눈 안 보이죠?
니는 말을 잘 못하겠어. <laughs> 니 언제 말 잘할래?
<laughs>
올해 휴가 갔나니?
니랑 가고 있잖아 지금.
첫 휴가가. 나도 오늘 올해 한국에서 첫 휴가다.
외롭다.
응?
외롭다.
갑자기?
올해 안에 연애 뭐 하면 내년에 나는 솔로 나가려고. 한 13기 안 되겠나?
갑자기?
응?
돌싱글즈 아이가 니.
야, 이.
<laughs> 근데 아, 내 여보, 나 니랑 친하긴 한데 니 못했어 올라가. 아 진짜 궁금해서 모르는데 진짜 니랑 친하긴 한 니가 연애를 잘 이야기 안 하잖아.
응? 그 뭐 다 알아서 만나고 있다.
아 그래? 지금은 없다 이거지?
그렇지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저는 대구에서 자영업자를 하는 키 183에 몸무게 73kg, 유머러스하며 눈웃음이 매력적인 남자 장준영이라고 합니다. 예. 시간 조율은 언제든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call me. 하고 또 <clears throat> 이 그 저번에 한번 나오고 내 친구들이랑 한잔 먹는데 갑자기 누가 이래 어디 혹시 개미핥기? 아, 예. 아, 예. 아, 안녕하세요. 예. 이런 적 한 5번 했다.
점점 해가 뜨고 있는데 지금?
아, 난 네 날씨 요괴인 줄 알았는데 오늘은 날씨 요정하다.
뭐 좀 사가자 우리.
그래.
촉촉한 거 하나 사자.
뭐라고?
촉촉한 거.
이번에 테라에서 좋은 거 나왔다. 100캔.
100캔. 그 뭐 오늘 뭐 시야 준수 많이 하겠네.
아, 오랜만에 되게 웃기네. 원래 안 웃는데. 우리 얼마 만이고? 우리 한 1년 만이가.
니 뭐 닥터 스탠리랑 친구가 시간 개념 없나? 와카노.
우리 얼마 만인데 지금?
좌로 한번 돌려줄까? 한 서 달?
세 달 만이가.
세 달만 아이가?
오.
니 그거 뭐야 태국 가기 전에 봤어요.
오. 또 테라 맥주가 또 공유가 선전하잖아.
내 별명이 몸이 공유다.
아, 모가리로 공유라고.
모기로는 고장났는데 183.
니 키 몇이고? 아, 비싸네. 모기로는 뭔데?
개미핥기. 야이 싸움 잘하나 니 요새 뭐 주짓수 배웠나? 뭐 왜 까노?
어?
왜 까노?
여기 안에 이제 박스랑, 야, 저.
야, 이 뭐고 이거 나대목이가 뭐고 이거? 야, 이거 못 든다 이거. 야, 니 3대 몇 대 치노? 야, 이거 진짜 세야지, 세야지. 어떻게 그렇지.
이거 몰 수 있겠나, 오늘? 야, 이거는 무슨 저 MT나 학생들 보면 좋겠다. 아니면 저기 뭐 서핑하는 사람들이나.
약간 친구들끼리 놀러 가갖고 우리 오늘 이거 100캔 다 먹기 전까지 못 잔다 이런 거 하면 그 추억에 남지. 한 명 개거품 물고 한 명 오줌 싸고.
오늘 해운대가 뭔가 그런 이게 왜 대한민국 바다의 그 뜨거움의 중심.
위아래. 니랑 내랑 지금 걸어가니까 약간 정우성, 이정재, 태양은 없다. 지금 해 뜬다. 대답해라.
돌았나? <laughs> 왜냐면 이번 주가 내내 장마거든. 근데 해 뜨는 날이 오늘이랑 내일밖에 없어.
아, 부산에 정인 왔다 갔구나.
왜?
장마에 이런 걸 웃어라 알았나.
안녕.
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내로.
아이 귀여워. 네, 원래 한국 고양이들은 좀 원래 좀 겁이 많은데 얘는 그나마 좀 착하네.
나는 해운대에 있어가 사람 많이 봐.
야, 해운대 많이 발전했네. 원래 이런 거리가 아니었는데 진짜 엄청 깨끗해졌다.
그렇네. 뭐 많이 생겼네.
여기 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같이 해서 드시면 돼요.
예. 예.
네.
네.
근데 국물에 간이 그대로 돼 있고 따로 뭐 넣을 필요가 없네. 일단 국밥이 국밥 특유의 그 잡내, 그 돼지 잡내나 그런 게 전혀 없고 되게 깔끔해요. 깔끔하고 고기도 엄청 연하고. 야는 쌈 싸면 되겠다. 근데 수육도 마찬가지로 이제 국밥에 들어간 고기랑 똑같이 엄청 부드럽고 살코기가 많아서 맛있는데, 저는 수육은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이 소스가 살짝 와사비 베이스인데 이게 엄청 감칠맛 나고 맛있는 것 같아요, 저는.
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다 들어가지 말고 조금만 들어가봐라. 시원하다.
아, 안 된다, 안 된다. 못 들어간다.
왜?
옷도 없다네. 이거 봐봐.
나도 옷이 없는데.
와, 야, 실수 많이 하네.
<laughs> 이거 여기 일단 몇 개 넣어놓자, 시원하게.
아.
가자, 가자.
아.
야, 이게 이 의아가 찐 텐션으로 올라오네.
아. 근데 오징어가 친구야 반갑다.
오징어인데
한 잔 묵게.
바삭바삭하네.
야, 맥주 안주로 좋네.
아, 벌써 배부른데.
야, 포도 하나 물어. <laughs>
그래도 이거 옮기는 것까지 힘들었는데 막상 옮기고 나니까 기분은 좋다.
이제 좀 살 것 같다.
선크림 바를래?
아니, 사자가 무슨 선크림이고 임마. 갈기털로 다 덮어 쓰는 거지.
니 갈기떨 있는 타이머 애가 다 빠졌다 애가. 한번 벗어봐라.
지금 뭐잖아.
갈기떨 한번 보자.
내 집에 간다. <laughs> 지금 얘 한정막이다 지금. 안 되겠다. 이거 우리 아나바다 하자.
안 하더라.
요 뜨거운 여름 즐기러 오신 분들한테 예, 뭐 자유 셀프로 한 개씩 줄 수 있으면 주고, 요거 우리 요걸로 탑을 쌓자.
근데 우리 되게 관종 같은데.
어쩔 수 없다.
말 그래? 안녕하세요. 아, 맥주 드세요. 일로 오세요. 아, 예, 예.
아,
아니, 저 지금 이만큼 있는데 왜 또 주세요? 우리 교환. 자, 맥주. 맥주 좋아해요?
예, 좋아합니다.
네, 맥주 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네, 저 잘 먹을게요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네.
아이, 아, 야이, 야이 천지 쓸모도 없는 식. 야, 니 그냥 야, 앉아 있어라.
아!
이거 먹었거든요, 방금.
네. 아, 진짜요?
네.
아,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. 드실래요? 예. 감사합니다.
진짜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좋은 시간 보내세요. 샤인머스켓 한 개라.
아우, 상큼하네. 아.
바로 아이스박스가 신의 한 수다.
덕분이다, 야.
이거 없었으면 끝났다.
야, 올여름 휴가 한번 모으나 싶었지. 덕분에 놀러 와면 왔네.
어이, 너 깜짝 놀래. 안녕하세요. 오, 예, 맞아요, 맞아요. 안녕하세요. 예, 맥주 드세요. 맥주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예. 왜 그러세요? 안녕하세요. 맥주 드세요, 맥주. 네, 네. 감사합니다. 예.
시원한 거, 시원한 거, 밑에 시원한 거. 방금 테라 먹고 왔는데.
또 드세요, 테라.
네.
많이 드세요.
네.
네. 아, 예, 맛있게 드세요. 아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아.
아, 예. 아, 예, 예.
맥주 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야, 소리 지르.
안녕, 안녕. 네?
다음 어디 가세요?
지금, 잘 모르겠는데, 솔직히. 얼음 좀 사야 되죠?
얼음, 얼음.
와, 근데 평일인데 사람 많다. 풍선 터뜨리기도 있다.
터뜨려 보자.
이거 한번 하자, 이거.
뭘 터뜨려야 되노?
풍선.
<laughs> 자,
풍선. 니 또 대구 아이가?
그렇지.
삼성 라이온즈. 야구 한 판 하자.
푸른 피의 심장.
어?
내가 대구 오승환이다. 끝판 깨자.
야구 한 판 하자. 야구해도 돼요? 야구. 야구 괜찮아요?
공 4개를 다 떨어뜨리면은, 땅에 떨어뜨리면은 인형 큰 거.
네. 1구로요.
네.
그럼 2구로는요?
근데 2구로 떨어뜨렸다.
네.
작은 거.
작은 거.
세 번째 더 작은 거, 네 번째 더 작은 거.
아, 주긴 줘요, 다.
네.
자.
선생님 너무 쉬운 거 아이가?
어?
너무 쉬운 거 아이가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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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여기서 사기도 했으니까.
앞으로.
한 개.
이거 앞으로 떨어져도 되는 거예요?
여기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오!
됐습니다.
돈 드려야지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맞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야, 유튜브에서 몇 번 봤는데 딱 보니까 얼굴 여행 유튜브 많이 보거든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여행 유튜버입니다. 아, 안녕하십니까.
예, 예, 압니다.
감사합니다.
저 웃긴 아가씨.
아, 예, 근데 아, 오늘 마지막이에요.
내일. 내일 가요. 네네.
오, 반가워요. 이름이 뭐예요?
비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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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비, 토비.
토비.
야.
Where do you live in America?
Connecticut.
Kennedy.
Connecticut. 뉴욕 옆에.
뉴욕.
아, 뉴욕 옆에 있어요.
이번 봄 학기만
피니시.
아, Student finish.
잠깐 왔어요.
Yeah, it finished.
아, in Korea where?
고려대학.
아, Korea. Oh, Tyson.
오, 고려대학교.
I'm Ryan. 아, yeah.
<laughs> Well, I don't really drink too often, but I like Terra, so
Sorry.
You are turn.
My best favorite brand. Do you know Spring?
it's pretty. I know
Yeah. How about in USA?
a lot of younger people.
Ah, younger people.
Oh, younger, even younger, <laughs> like teenagers.
Me. Me. <laughs> I young man. Ah, sorry.
<laughs>
Sorry, sorry.
Mm.
Young man.
<laughs>
Okay, sorry.
Are you interested in Eastern culture? So temple or Buddha, Buddhist or
I like the architecture because it's totally different than like America, right?
architecture.
So I went to Jeonju and then Gyeongju.
So, huh? Yeah, Jeonju in Gyeongju is a most
Yeah.
touristic city in Korea. 가자. 뭐 없지?
다 묻다.
어. <laughs>
뭐 다 먹은 건 아니고 많이 좀 드렸는데. 아, 야. 오늘 방광 오늘 고장났다, 야. 아, 화장실 한 14번 갔다 왔네.
아, 재밌었다. 즐거웠어.
오늘 생각 많이 한다.
<laughs> 너무 어색해. 말을 더듬네.
인생이란 무엇인가? What is my life?
아, 네, 이렇게 오늘 해운대에서 우리 할기랑 2022년 첫 휴가를 잘 보냈습니다. 오늘
이제 인트로 들어간 거 아이가?
끝났다. 아니 술 많이 먹었잖아.
아니, 맨정신이다.
밥 사줄게. 네.
밥 사준대요. 그럼 다음에 보자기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네, 오늘도 긴 영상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See you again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Bye.